아, 유튜브님들 안녕하세요. 오랜만이에요. 저 오늘은 이 마이스터링에다가 매핵 한 줄을 띄워야 되거든요. 이게 아이템 세팅 때문에. 그래서 레큐 한 셋만 해보려고 합니다. 오랜만에. 두 줄이 뜨면 더 좋겠죠. 아메나 매매도 약간 기대나고 있는데, 아, 매핵이 떠야 돼. 매핵 한 줄이 떠야 돼요. 음, 럭 십팔 퍼센트. 매핵 한 줄만 뜨면 되는데, 아, 이렇게 된다고? 아, 이러면은 용납할 수 없지. 이게 좀 약간, 아씨, 이게 한 줄이 안 뜨네. 어차피 이 차 비번은 국밀 비밀번호가 돼가지고요. 아, 이거 큐브 돌리는 값도 생각을 해야 돼. 좀 더 찔러보죠. 이억 정도만. 제일 좋은 거는 그거야. 그냥 두 줄이 뜨는 건데, 그건 솔직히 저는 기대 별로 안 하고 있고, 그냥 매획 한 줄 오억에 산다고 기분 좋게 생각하려고요. 님들. 어, 이번에는 장소가 제가 약간 요스, 요즘 약간 필 받은 장소가 있어. 여기서 여기 삼십육 채널. 아, 그 제 생각에는 한 이 정도, 삼십사 채널 정도. 자, 해볼게요. 한 세트 더. 한 줄만 뜨면 돼. 한 줄만. 한 줄만 뜨면은, 아, 이거 좀, 아씨, 그래, 이렇게 냅두고, 아, 또 뭐 어디 할 거 없나? 이거랑 또 반지를, 아, 뭐 손댈 데가 없으려나? 아니면 카오스링 이런 거 레전더리 떠도 이득이거든요. 맞아, 이거 맛만 보자. 아, 아닌가? 이거 좀 아닌가? 아, 맞아. 님들 또 돈 버는 방법이 있어요. 알려드릴게요. 큐브가, 남는 큐브가 있을 때 쓰는 방법인데, 제가. 잠시만요. 마이스터링을 삽니다. 일단은 아무 마이스터링을 산단 말이야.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막 있어. 이 중에 에픽이 돼 있는 게 좋긴 하죠. 에픽이 돼 있는 거 이렇게. 애잔보다는 싸잖아요, 그쵸? 이런 걸 사. 왜 이거는 장교불이었나? 나 못 봤는데. 어, 다행이야. 이거 장교불인 거 무조건 확인해야 돼. 저 이거 못 봤거든요. 장교불 아니고 가위가 돼 있는 거면은 이거 가위 잘라야 돼요. 일단 여기서 등급업을 노리는 거야. 그런 방법이 있지. 이렇게 큐브가 나오면요, 갑니다. 이거 무조건 그냥 반짝여야 돼. 제발, 제발. 아, 이 채널은 좀 아닌 것 같고 이 정도. 여기 딱 좋다. 여기서 해볼게요. 뾰잉 뽕. 아, 그냥 안 보고 할게요. 안 보고. 떴나? 떴나? 떴냐? 그래서 유니크가 뜨면은 돈 버는 거거든? 에라이. 아, 이렇게 됐네요, 님들. 아, 이거 아쉬운데 이대로. 더 없나? <laughs> 아, 이거 도박 컨텐츠를 안 하려고 했는데. 잠시만요. 이게 장큐로도 은근히 잘 간단 말이야. 아씨, 돈 이렇게 안 쓰려고 했는데. 여기서 장큐를 해보자, 님들. 아, 마음 아파. 이거 벌기가 얼마나 힘든데. 오, 다섯 개, 여섯 개. 이 정도만 해. 이 정도만 하고 이제 그만할게요. 어휴, 아, 마음 아파. 야, 역시, 역시 그냥 내 장소에서 해야겠어. 음, 음, 아, 별로 땡기는 데 없네. 그냥 이거 장소 필요 없어요. 채널만 바꿔. 제발, 제발. 번쩍여. 제발. 아, 씨, 안 되는데. 아, 씨, 다 쓰겠는데, 돈. 장애의 큐브. 아, 돈 다 쓰겠는데요. 어우, 씨. 제발, 제발, 제발. 제발. 코인샵에서 명장의 큐브 같은 건 없나? 제발. 그냥 생각 없이 해보자고.
제발. 와, 이렇게 안 가? 유니크가? 여기서 뭐 딱히 파는 거 없죠. 여기 있으면은 사, 사고 싶단 말이지, 약간. 음, 장인의 큐브. 아, 여기선 안 팔어. 이 정도는 돼야 아마 팔 것 같죠? 이 정도는 돼야 팔 것 같죠? 맞아, 맞아. 명장의 큐브. 이벤트링 전용, 전용이네요, 근데. 어, 여기 있다. 명장의 큐브 이런 걸로도 돈 벌 수 있기는 한데, 음, 이거 일단 어쩔 수 없어. 할 게 없기 때문에 이걸로 세 개만 사보자. 세 개만. 맛만 보자. 아이씨, 안 되네. 일 인 한, 일 일에 한 개밖에 안 돼요. 아씨, 맛만 보려고 했는데 경험치는 렙업을 해야 돼서. 아, 까비 까비. 이걸로 여기 질러보죠. 에라이. 네, 님들 이렇게 녹화 종료할게요. 봐주셔서, 봐주셔서 고맙습니다. 야, 오랜만에 왔는데, 아유, 계속 이렇게 봐주셔서 고마워요, 님들. 다음에 봬요.